안녕하세요. 올해 따뜻한 날이 길어지니까 꽃이 좀 빨리 핍니다. 어, 예전보다 이제 지금 빨리 피고 있는데요. 자, 이제 꽃대가 어느 정도 솟은 거는 어, 꽃대 또 바로 잡아야죠. 그래서 예, 오늘은 좀 잠깐 시간이 나가지고 예, 일단 꽃대를 예, 철사로 잡아서 굳히는 과정, 예, 제가 그것도 이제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예, 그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 수채화 늦게 화통을 벗겼던 것이 현재 지금 세 대는 꽃이 폈어요. 이렇게 이렇게 피고, 어, 한 대는 아직 벌어지질 않았는데요. 자, 여기에 키가 큰 것이 두 송이 두 대, 키가 작은 게 또 이렇게 두 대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를 또, 어, 수태를 제거하고, 어, 안배를 해서, 어, 이제 꽃대 방향을 잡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태를 제거를 할게요. 자, 먼저 이제 수태를 덜어낸 다음에 철사를 걸을 거를 여기 이제 네 대니까요. 네 개를 어, 알맞게 자르면 되겠죠. 대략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화분 속으로 들어가니까 감안해서 예, 요걸 예, 잘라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요거를 어떻게 안배할 것인지, 작은 거 두 대, 큰 거 두 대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요 정도 방향에서 이쪽으로 트는 게 나을 건지, 아니면 어, 앞으로 이쪽 방향으로 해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하나는 백팔십 도가 돌아가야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이 두 개는 크게 돌리지는 않는데, 예, 그리고 작은 거를 안으로 넣을 건지 가해로 뺄 건지 순서대로요. 어, 그런, 그런 거를 미리, 예, 본인이 좋아하는 치, 그 취향대로 그렇게 빼시면 돼요. 자, 이거는 제가 일단, 어, 높이가 워낙 높으니까, 아, 그걸 감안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돌려야 될 꽃대 그 앞에 쪽에 보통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가요. 이게 안 들어가면은 그 경질 배양토에 걸린 거니까 이걸 돌려가면서 그 옆으로 약간 옮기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됐고요. 그리고 핀셋이나 아, 이런 걸로 그쪽으로 좀 니세 이렇게 누르면은 이 연철사라 잘 뉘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릴 겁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철사를 돌리면서 이 꽃대도 그 방향으로 같이 돌리는 거예요. 자, 밑에서 한 번 정도 감아주고요. 그러면서 조금 돌려지죠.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와서 손을 잡고 그쪽 방향으로 같이 돌립니다. 자, 같은 방향으로 돌리고요. 자, 또, 자, 아래쪽은 잘 안 돌아가요. 굳어서. 이제 우위 쪽은 아직도 선, 성장 중이라 돌아갑니다. 자, 또 돌리고요. 자, 우위가 잘 돌아가죠. 그리고 한 바퀴 정도 철사가 휘어진 놈을 쓰시, 예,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휘어진 거는 그쪽이 약간 경화가 돼서, 예, 자칫 그 꽃대가, 아, 데미지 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이런 정도로 돌리면 많이 돌아갔죠. 반대로 한 지금 백사십 도 정도 돌아갔나요? 그 정도 돌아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려놓고, 어, 이대로 이제 붙이는 겁니다. 이건 이제 또 반대로 해야 되겠죠. 이건 이제 제대로 가면 되고, 자, 위에 이제 좀 약간 걸리는 부분은, 음, 절단을 하고요. 자, 그리고 요 뒤에 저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 되겠죠. 어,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지금 아직 이제 성장 중이라 굉장히 연해요. 잘못하면 부러지니까, 예, 주변에 걸리지 않게. 자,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묶어주고 하는 게 훨씬 더, 예, 일하, 작업하기가 편치요. 예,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거를 빼먹고 그냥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목까지 돌려서 놓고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 더 돌아가요. 이렇게. 예, 그리고 약간 좀 제껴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는, 어, 요거를 벌려줘야 <laughs> 필 텐데요. 이렇게 또 속을 썩이는 난초들이 항상 있어요. <laughs> 아주 성질들이 개성이 뛰어납니다. 우리, 어, 애란인들 개성 뛰어난 만큼 난초도요 굉장히 개성이 <laughs> 뛰어납니다. 그런 거를 감안해서 하시면 훨씬 더, 예, <laughs> 도움이 되겠죠. 아, 역시 여기도 대략, 예, 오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면 좀 덜 들어갔을까요? 좀 다시 빼서 이렇게 잘 휘어져요. 이게 닿으면 이게 이 철사는 어떤 철사인지 잘 아시죠? 알루미늄, 우리가 연철사라고 하나요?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좀 굵은 거는 뭐 분재할 때 쓰시는 분들 있고, 또 이거는 이제 가는 건 이렇게 초본류 때 쓰기도 합니다. 자, 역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야 되나요? 아, 시계 방향이네요. 이건 시계 방향. 자, 이렇게 해서 손으로 밀어도 철사가 그쪽까지 밀려서 가니까요. 이렇게 후려서, 아, 이거는 반대로 들어가니까 그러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이쪽으로. 제가 넣는 쪽을 잘 못 넣었어요. 그래서 반대로 돌아가고, 이거는 거의 뭐 꽃이 돌아갈 일이 없으니까 어, 꽃대 반듯이 쓰게끔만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정도로 이렇게 해서 어, 저는 좀 음, 높낮이가 너무 달라가지고 좀 보기 싫은데요. 가운데로 밀어넣기도 좀 어렵고, 그래서 이제 한쪽으로 여기를 높고 야 이쪽이 한쪽이 낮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운데로 좀 더 더 밀고요. 이렇게 밀 겁니다. 그리고 좀 더 가게 하고, 자, 이쪽은 제일 뒤에 거는 나중에 자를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 모양이 안 좋다 그러면 자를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일단 안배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런 방법으로 안배를 해서 이대로 이제 어, 한 오 일 이상 지나면 굳습니다. 예, 굳으면 다시 이제 이거 좀 복토를 좀 안 했는데요. 아직 화장토를 좀 복토하고, 그러면 밑에는 지금 어느 정도 굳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여기가 지금 아직 안 굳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빛을, 예, 어느 정도 빛을, 빛이 닿으면 굳어져요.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예, 고개도 좀 틀어진 건 바로 잡고 가능합니다. 손으로도 어느 정도 조물조물 해도 뭐 돼요. 자, 물론 이제 성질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자, 제가 요거 말고도 지금 대부분 잡아야 되는, 제가 아, 스스로 알아서 딱 돌아온 그 난초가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돌려야 되니까 그때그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주, 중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그, 그 섬, 그러니까 전라북도 섬에서 산찬 그 수채화인데, 예, 이게 매년 좀 다르게 펴요. 내년 정도면은 이 화판 안에 꽉 찰 겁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무늬가 잘 들어가는데요. 꽃이 굉장히 큰데 올해는 좀 작아졌어요. 자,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